하늘과 땅의 주님 아버지, 찬미 받으소서. 당신께서 하느님 나라의 신비를 작은 이들에게 드러내 주셨나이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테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Čitanje svetog evanđelja po Mateju. Slava tebi, gospodine. U ono vrijeme reče Isus, ja o vama pismoznanci i farizeji, licemjeri, zaključavate kraljestvo nebesko pred ljudima. Sami ne ulazite, a ne date ući ni onima koji bi htjeli. 너희는 한 사람을 얻기 위해 애쓰지만, 얻고 나면 그를 너희보다 더한 지옥의 자식으로 만들고 만다. 너희 눈먼 인도자들아, 너희는 말한다. 성전으로 맹세한 것은 아무것도 아니다. 그러나 성전의 금으로 맹세하면 그 맹세에 매인다. 하니, 어리석고 눈먼 자들아, 무엇이 더큰 것이냐, 금이냐, 아니면 그 금을 거룩하게 하는 성전이냐? 또한 너희는 말한다. 재단으로 맹세한 것은 아무것도 아니다. 그러나 그 위에 있는 예물로 맹세하면 그 맹세에 매인다. 한다. 눈먼 자들아, 무엇이 더 크냐? 예물이냐? 아니면 그 예물을 거룩하게 하는 재단이냐? 그러므로 재단으로 맹세하는 이는 재단과 그 위에 모든 것에 맹세하는 것이며, 성전으로 맹세하는 이는 성전과 그 안에 계신 분께 맹세하는 것이고, 하늘로 맹세하는 이는 하느님의 옥좌와 그 위에 앉아 계신 분께 맹세하는 것이다. 주 님의 말씀 입니다. 그리스도 님, 찬미 합니다. 사랑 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오늘 우 리가 살아가 는, 이, 시 대의 정신 안에서, 신앙인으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며, 우리는 종종 아무것도 건드리지 말고, 아무것도 의심하지 말고, 어떤 것에도 맞서지 말고, 아무것도 질문하지 말라는 그런 유혹에 둘러싸이곤 합니다. 중요한 것은 모든 것이 긍정적이라는 것, 그리고 모든 것을 긍정적으로만 바라보라는 것 이것이 세상의 논리입니다. 그러나 우리 마음 깊은 곳에서 건강하고 바른 이성으로 생각한다면 누구도 참된 긍정을 거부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거짓된 영이 그 안에 숨어 있을 때 그것을 우리는 거부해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책임을 회피하기 위해 그 긍정을 이용한다면 선한 일을 말하거나 행하지 않으려 한다면 그것은 진정한 긍정이 아니라 영혼을 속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내 형제가 잘못하면 그를 타이르라. 괜찮다. 그냥 두어라. 언젠가 나아지겠지가 아니라. 먼저는 단둘이서 다음은 두 증인 앞에서 마지막에는 교회 앞에서 권고하라고 하십니다. 그래도 듣지 않으면 그는 바리사이나 죄인처럼 곧 너와는 떨어져 있는 자로 여겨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복음을 통해 주님께서 바리사이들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려는지 우리는 깨닫습니다. 그들은 모든 것에서, 심지어 하느님의 법과 규정 안에서도 모세가 전해준 율법마저도 자기들에게 가장 큰 이익이 되도록 자신들을 위해 이용하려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모세조차 요구하지 않은 세금과 돈을 백성에게 강요했습니다. 돈이 우리의 관심과 집착이 되고 마음을 짓누르게 될 때, 그것은 매우 위험한 도구가 될수 있습니다. 즉 위험이 돈그 자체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머릿속, 우리의 사고방식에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만들어내는 잘못된 삶의 태도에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자주 하느님을 제쳐두고 재물과 자신의 이익을 삶의 기준으로 삼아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럴 때 하느님께서 우리 삶에서 사라져버릴 위험이 있습니다. 특히 그분의 말씀이 사라질 수 있습니다. 그때 말씀은 기준이 되지 못하고 우리의 탐욕과 이익이 기준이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느님의 것조차도 자신의 욕구에 맞추려 하고, 심지어 하느님의 말씀과 법 안에서조차 자기 합리화를 찾으려 합니다. 결국 자기 이기심과 이익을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일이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오늘 바리사이들을 눈먼자들, 눈먼 인도자들이라 부르십니다. 곧 잘못된 길로 이끄는 자들이라 꾸짖으시며, 너희는 예물로 맹세하면 메인다 하면서도 그 예물을 거룩하게 하는 제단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하늘로 맹세하는 이는 하늘과 그 안에 계신 분께 맹세하는 것이라고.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저에게 가장 가슴 아픈 것은 사람들이 너무 쉽게 하느님의 이름으로 맹세하는 것을 들을 때입니다. 그분을 헛되이 사용하는 것입니다. 진리를 확인하지도 않은 채 확신도 없이 함부로 말하면서 어디선가들은 이야기를 진리인 양 내세우며 그것을 증명하기 위해 하느님의 이름까지 끌어다 씁니다. 이것이야말로 위험한 일입니다. 주님의 계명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너는 주 너의 하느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말라. 그래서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그런데도 우리는 하느님의 말씀을 자기 주장의 근거로 삼아 심지어 하느님의 이름으로 맹세하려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아무 것으로도 맹세하지 말라. 하늘이나 땅이나 그 어떤 것도 특히 하느님의 이름으로는 맹세하지 말라. 너희는 예할 것은 예하고 아니오 할 것은 아니오 하라. 바로 이것이 예수님께서 오늘 바리사이들과 율법학자들에게 경고하신 말씀입니다. 더큰 문제는 그들이 자기들만 위험한 것이 아니라 다른 이들까지도 잘못된 길로 끌어들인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한 사람을 얻으면 그를 너희보다 더한 지옥의 자식으로 만들어버린다고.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하느님의 말씀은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선물입니다. 그분의 말씀은 우리의 발에 빛이 되어 주십니다. 그분의 말씀은 우리를 안전한 길로 이끌어 주십니다. 그 말씀은 우리를 온전한 진리로 인도합니다. 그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하느님께 순종하도록 가르쳐 줍니다. 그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서로에게 자비를 베풀도록 가르칩니다. 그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진리와 선을 사랑하고 악을 멀리 하도록 이끌어 줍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바리사이들이 따르는 이들을 자기들보다 더 악하게 만든다고 말씀하십니다. 곧 그들을 자신들보다 더 타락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너희의 스승, 너희의 지도자는 한 분뿐이니 곧 그리스도 주님이시다. 그분을 들어라, 그분을 따르라. 그러기에 산 위에서 울려 퍼진 그 음성은 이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어라. 그 안에서 나는 큰 기쁨을 얻는다. 였습니다. 그러므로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 또한 하느님 마음에 들고자 한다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그때 우리도 하느님께 기쁨이 되고 참된 길 위를 걷게 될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결코 거짓을 말하지 않을 것이며 불의를 행하지 않을 것이며 이기적이지 않고 미움에 사로잡히지 않고 하느님의 진리를 거스르지 않게 될 것입니다. 우리 마음속과 행동 그리고 삶의 열매 안에서 말입니다. 하느님께서 첫 자리에 계시지 않는다면 우리 삶의 그 어떤 것도 제자리를 찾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하느님을 침묵시키고 밀어내면 거짓과 전쟁과 폭력과 불의와 위선이 자리하게 됩니다. 그뿐 아니라 왜곡된 가치관과 거짓 우상과 가짜 신들까지 들어서게 됩니다. 오늘날에도 보십시오. 사람들은 각종 잘못된 사상과 일탈을 하느님의 말씀으로 포장하려 합니다. 심지어 그것을 교회의 이름으로 정당화하려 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오직 하느님의 말씀이 가르치는 것만을 말해야 합니다. 그 말씀은 우리를 언제나 진리로 인도하고 선으로 이끌며 회계로 이끌고 자비로 인도합니다. 그리고 우리를 이웃과의 참된 만남으로 인도합니다. 오늘 복음에서도 우리는 분명히 보게 됩니다. 바리사이와 율법학자들의 가치관이 무엇으로 변질되었는지 그들의 관심은 오직 세속적인 이익, 현세적 이득뿐이었습니다. 그것이야말로 그들의 중심을 차지했고 다른 것은 아무 의미가 없었습니다. 관심의 중심에는 결코 사람이 없었습니다. 인간이 아니라 사물이 있었습니다. 곧 내게 이익을 주는 것, 내게 유익을 가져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는 성인의 모범을 따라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기념하는 성 루이구세 프랑스 왕처럼 말입니다. 그는 13세기에 태어나 1214년에 태어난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왕이었지만 백성을 섬겼습니다. 자신의 통치 아래 있는 이들을 돌보며 자신의 재산을 나누어 가난하고 위태로운 이들에게 베풀었습니다. 그는 위대한 이상을 품고 나아갔습니다. 거룩한 땅의 존엄을 지키기 위하여 그러나 바로 그길 위에서 그는 마음의 열정을 따라가다가 1270년 티니지에서 생을 마쳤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도 열린 마음을 배우고, 큰 자비와 인간에 대한 깊은 연민을 지니며, 하느님의 말씀 앞에 마음을 열어 그 말씀이 우리를 거룩하게 하도록 기도합시다. 그분의 진리와 정의와 선함과 사랑이 우리를 인도하게 합시다. 그렇게 할때 우리도 하느님의 기쁨이 되고, 그분의 소유가 될 것입니다. 우리는 살아있는 성전이 되어 하느님께서 친히 거하실 집이 될 것입니다. 곧 우리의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성전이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형제자매 여러분 하느님의 말씀을 따르는 우리는 영과 진리 안에서 그분께 예배드립니다. 그분의 말씀을 따르고 구세주 예수님에게서 배웁시다. 그분의 모범과 섬김과 희생과 겸손을 정의와 사랑과 용서와 자비를 배웁시다. 그럴 때 우리의 삶으로 보여줄 수 있을 것입니다. 말이 아니라 맹세도 우상도 재물도 아닌 하느님의 말씀 앞에 열린 마음으로 우리 자신이 살아있는 성전임을 드러내며 그분의 소유임을 증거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어디서든 주님을 따르며 이 세상의 길을 걸어가게 될 것입니다. 주님과 함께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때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은 하느님께서 우리 마음의 첫자리에 계실 때 복되고 거룩하며 우리와 이웃의 구원에 이바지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자신과 주위 사람들의 참된 유익이 될 것입니다. 아멘.

주님 성령으로 저희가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게 하소서 주님 모든 민족과 사람들에게 문화적 영적 가치를 깨닫게 하소서 Gospodine, usliši nas. Usliši oče naše, usliši oče i poslušaj naše molitve i ujedini nas sve u radu oko vječnoga dobra. Po Kristu, gospodinu našemu. Svoboda zemlje, ni tvoja ljuba, naš prinos prožimo, vidljive znake duhom posvetimo. Altyazı